주식시장에 상당한 변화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어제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 PPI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헤드라인 생산자 물가지수는 시장의 예상치보다도 무려 2배 가까이 높은 0.6%가 나왔고요. 그리고 전년 대비로 봤을 때는 무려 1.6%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변동성이 큰 부분을 제외한 근원 역시도 예상치보다 0.1포인트씩 높게 나왔는데, 이번 물가에서 중요한 점은요, 생산자 물가지수에서 바로 물건에 대한 가격, 상품에 대한 가격이 굉장히 높게 올랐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요. 첫 번째는 물건, 상품에 대한 이 물가가 있고요. 두 번째가 서비스 물가, 그리고 세 번째가 주택, 그러니까 주거와 관련된 이 물가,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사실 미국에서 가장 먼저 내려온 물가는요, 바로 이 상품 물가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파월은 얘기했죠. 상품에 대한 물가 둔화가 서비스로 전이되길, 이전되길 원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만큼 미국에서는 임금과 관련된 서비스 물가가 쉽사리 내려오지 않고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상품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미국은 서비스만 잡으면 된다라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럼 주거는 뭐냐? 사실 주거와 관련된 거는 이미 미국에서 주거 데이터가 낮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늦게 반영되고 있어서, 자, 이거는 이제 시간 문제다. 이제 내려올 거다. 그래서 서비스 물가만 잡으면 된다. 그리고 그 서비스에서 임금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임금 상승률만 낮춰주면 미국은 인플레이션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런데 최근에 임대 관련된 물가가 상당히 높게 나왔어요. 특히나 지난 2월은요, 작년 2월에 비해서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거가 생각보다 안 떨어지는 걸로 나왔고요. 서비스는 여전히 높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PPI에서 상품 물가가 다시 오른 게 나온 겁니다. 그러면 미국이 승리했다라고 선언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늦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 이제 다시 시장에서 부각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미국에서 다시 금리 인하 신중론에 이제 무게가 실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난번 5일에서 6일 사이 열렸던 청문회에서 파월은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인플레가 내려오고 있다. 확실한 데이터가 필요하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염두에 두고 있다. 올 연말에, 올해 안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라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을 줬고, 시장은 그것을 굉장히 좋게 해석을 하면서 상승을 좀 이끌었었죠. 그런데 이 내용이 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런 데이터가 나오고 지금 미국은 FOMC를 앞두고 블랙아웃 기간이에요. 연준의 주요 인사들이 발언을 하지 못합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PPI가 높게 나온 겁니다. 직전에 CPI도 높게 나왔지만, 야, CPI가 높게 나와도 중요한 건 PCE지. 그리고 파월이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올해 안으로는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거야 라고 얘기했던 부분인데, 그 내용이 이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전 연준 의장이자 현 미국의 재무장관인 미국의 금리가 불과 작년만 하더라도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 낮은 금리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이분이 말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미국의 금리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인플레 하락도 매달 순조롭지 않지만 추세는 긍정적이다라고 했는데, 아니 추세는 긍정적이죠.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걱정하는 건 뭐냐면 물가가 끈적하게 2%대로 내려오지 않고 2% 후반 3%대를 유지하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플레 하락이 매달 순조롭지 않다라고 했고, 이분이 얘기했던 이제 낮은 금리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는데 그 가능성이 이제 없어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즉 시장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자넷 옐런의 기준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시사한 겁니다. 그러면 미국의 재무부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주일 앞둔 FOMC 때 과연 연준 이사진들의 의견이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의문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미국의 3월 점도표에서 금리 인하 횟수가 축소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의 그 10년 국채금리를 보면요, 3%대, 3.7%대까지 빠졌던 게 지금 올해 들어서 완만하게 오르다가 최근에 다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채권 시장에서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내려올 것 같지 않다라는 부분을 현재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희망을 먹고 살다 보니까 최근에 금리가 그렇게 오르지 않을 거야, 그리고 금리는 빨리 내릴 거야 라는 걸 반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 바뀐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 FOMC 때 이 점도표를 보면 올해 금리 인하가 약 3회였습니다. 이걸 시장에서는 6회, 7회까지 얘기를 했었고요. 자, 그리고 미국의 여러 금융기관들도 올해 5월, 6월부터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부분도 전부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기사들을 보면 연준의 웰스파고 같은 곳들도 올해 5월부터 금리가 인하될 거야 라고 했는데 그걸 지금 전부 다 하반기로 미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전부 다 바뀌고 있고, 여기서 지금 점도표 금리 인하 횟수가 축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건 뭐냐면 자넷 옐런도 지금 그렇게 바꿨잖아요. 그러면 저번과 다르게 작년까지는 금리가 계속 내려온 걸로 나왔기 때문에 올 초에 FOMC에서는 점도표가 그렇게 나왔지만 올해부터 다시 지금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 3회에서 인하 축소가 나온다는 건 최소 2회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점도표가 나온다라고 하면 시장은 상당한 충격에 휩싸일 수가 있겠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엔비디아의 급락으로 인해서 시장의 변곡점이 발생했다라고 했는데 그 엔비디아도 잠깐 반등을 했지만 결국은 주가가 계속 지금 내려오고 있죠. 그러니까 시장의 주도주들이 굉장히 바뀔 수가 있고 최근까지 많이 올랐던 주식들에 대한 단기 조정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여기에는 분명히 긍정적인 점도 있습니다. 만약 이번 FOMC 때 그런 점도표의 변화로 인해서 시장에 충격이 온다라고 하면 아마 올 여름 정도 안으로 한 가지 큰 변화가 올 것 같은데요. 이건 시장에 엄청난 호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물가 목표가 2%인 부분이 바뀌는 겁니다. 최근 미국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 미국의 대통령과 상하 양원 선거를 앞두고 연준의 물가 상승 목표인 2%를 재조정해야 된다는 논란이 일고 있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나왔었죠.
특히나 미국이 물가 목표제를 2%로 정한 거는 1990년대 버냉키 때인데, 사실 그 유럽 같은 경우에 1980년대부터 그랬으니까 거의 40년 정도 유럽은 2%대를 채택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 1990년대니까 십몇 년이 지났고 조금 더 살을 보탠다면 20년 정도를 물가 목표치를 2%를 지금 해왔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경제 규모가 커지고 아니 자산시장이 커졌는데 이걸 아직도 2%를 유지하는 게 맞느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왔었어요. 물론 코로나 이후에 이런 부분이 나왔을 때 미국이 먼저 채택했던 건 뭐냐면 평균 물가 목표제라는 걸 도입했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2%가 매년 2%가 이제 넘게 되면 그거를 바로 조정하기 위한 금융정책을 펼쳤었는데, 이거를 우리가 매년이 아니라 평균 2%로 만들게. 그러면 몇 년인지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지만 예를 들어서 5년 정도를 했을 때 앞에서 3년 정도가 1%, 1%, 1%가 나오고 그 다음에 2%, 2%가 나오면 아직 평균적으로는 2%가 아니니까 내년에 뭐 3%에서 4% 정도의 물가가 인상되더라도 평균으로 우리가 잡기 때문에 아직 이걸 가지고 우리가 강력한 금융정책을 하지 않을게, 이걸로 바꿨었단 말이죠. 하지만 지금은 그런 평균으로 잡더라도 이미 몇 년 동안 아주 높은 고금리가 유지가 된 거잖아요. 특히나 지금 인플레이션이 2%에서 3%대인데요. 이게 작년 대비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4%, 5%였고 그걸 또 대비했던 그 작년은 9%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우리가 물가가 2%가 올랐다라고 해서 실제 2%, 3%대가 아니라 그 전에 올랐던 것 대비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지금 평균 물가가 한참 높아진 거죠. 그래서 지금 바이든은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잖아요. 올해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미국 경제를 살려야 되고, 지금 바이든이 미친 듯이 돈을 풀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미국 경제가 계속 잘 돌아가게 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입니다. 긴축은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뒤에서 돈을 엄청나게 풀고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바이든이 연준한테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물가 목표 2% 너무 오래된 거니까 이거 올리자, 상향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연준이 이미 2020년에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평균 물가 목표제 평균 2%로 정하고 인플레이션이 소폭 초과하는 것도 이제 용인하도록 개정하는 것을 이제 검토하고 실제로 시행을 했죠. 그런데 파월 의장은 지난주 청문회에서 이거 계속 물어봤거든요. FOMC 때도 계속 이제 기자들의 질의응답에서도 이제 물어봤었는데 언제까지 이 2%로 유지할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이걸 바꿀 생각은 전혀 없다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파월 의장이 이게 발언이 좀 바뀌었던 게 뭐냐면 전혀 없다 해서 지난주 청문회에서 2% 재조정 문제를 올해 말이나 2025년 말 사이에 논의할 것이다 라고 밝혔어요. 이게 미국 정부가 압박을 놓고 있잖아요. 올해 말이면 미국 대선 끝나고 난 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이 이거 말에 하지 말고 그 전에 빨리 해 라고 지금 강력하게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올해 한 3분기, 그러니까 여름 정도 6월 이상부터 아마 이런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오고 그 전에 약간의 시그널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시장의 분위기가 정말 바뀌었고요.
특히나 물가가 지금 당장 내려갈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WTI 국제유가가 지금 벌써 80불을 돌파했어요. 물가가 가장 낮게 내려갔었고 금리 인하에 대한 힘이 실렸던 게 바로 작년 말부터인데 물가가 거의 60불대를 찍었거든요. 그리고 70불대 초반에 있었던 게 올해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서 드디어 80불대를 넘겨버렸습니다. 물가가 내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러시아의 정유시설도 최근에 드론 공격을 받아가지고 지금 중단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유가가 내려올 만한 포인트가 별로 없어요. 미국 경제라도 무너져야지 얘가 내려오는데 미국 경제가 견고하다 보니까 급격하게 상승을 하지 않더라도 계속 이 80불대, 70불대를 유지하고 있다가 지금 80불대를 훌쩍 넘었었으면 이게 더 내려갈 가능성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임금 데이터는 안 내려와, 서비스 물가는 계속 올라가, 주거 비용도 올라가, 거기에 유가까지 올라간다? 이건 물가가 내려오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엔비디아가 그렇게 큰 급락을 했던 것은 단순히 차트만 본 것이 아니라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이제 인지를 해야 되고, 그게 확실한 데이터들이 지금 나왔고, 그 확실한 데이터에 의거한 연준의 주요 이사들, 그리고 미국의 제넷 옐런을 비롯한 미국의 금융기관들의 이제 발언들이 바뀌기 시작했고, 이제 블랙아웃 기간이지만 FOMC 위원들의 발언도 FOMC 회의 때 이제 바뀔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시장이 과도하게 올랐던 부분들을 좀 단기 조정을 분명히 만들 수가 있고, 이게 단기 조정이 올지 폭락이 올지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고 나면 그때는 연준이 시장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꺼내들 카드가 바로 이 물가 목표치의 2%를 상향 조정하는 거죠. 이게 2.5% 혹은 3%에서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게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지금 굉장히 sticky하게 물가가 끈적하게 높게 유지가 된다, 우리가 목표하는 2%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했던 부분이 얘를 올리는 순간 바로 이제 바로 바뀌는 거죠. 기준이 물가로 목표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2%에서 3% 우리가 목표하는 물가치인데가 되는 순간부터 시장의 새로운 기대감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계속적으로 희망과 그리고 악재, 희망과 악재가 반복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데, 지금은 희망에 대한 부분들이 좀 희석되고 악재가 지금 이제 솟아오를 때고요. 이 악재가 또 이제 심해지다 보면은 새로운 희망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의 포인트를 지금 이 전체적인 매크로 시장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장이 만약에 무너지고 난 다음에 이런 물가 목표가 변화된다라는 그런 시그널이 나오면 시장이 굉장히 무너지고 있더라도 상당히 공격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해도 오히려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최근 한국 조선업에 엄청난 호재가 발생을 했는데 그게 왜 발생을 했고 어떤 업종들한테 큰 기회가 올 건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멤버십은 특정 종목을 언제 사서 언제 팔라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시장에 대한 분석과 산업에 대한 분석, 차트 분석, 그리고 여러 가지 기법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투자를 해서 성공할 수 있게끔 키워주는 멤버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주 목요일 현재 라이브 방송 외에 제가 지속적인 브리핑과 산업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하시고요. 저희 멤버십 전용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 받아가시고요. 소액인 멤버십의 비용 대비 분명히 훨씬 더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제가 확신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어려운 시장 걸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